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아무도 없는 곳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잘 보셨나요? 네. 저희 영화 연출하신 김종관감독님, 그리고 연우진배우님, 이주영배우님 모시고 잠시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시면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아무도 없는 곳 연출한 김종관이랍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이번 주에 이제 개봉을 했는데, 음, 제가 사실은, 어, 이 코로나 시기에, 예, 두 번째 영화 개봉이에요. 몇 달 전에도 했었는데, 그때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거든요. 예, 뭐 관객들을 만나는 자리를 가질 수가 없었는데, 지금 이제 무대 인사를 하고 지브이를 하면서, 어, 여러분들을 뵙고, 이렇게 극장이라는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, 예, 다시금 좀 생각을 해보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우진입니다. 네, 영화 <laughs> 잘 보셨습니까? <laughs> 네, 이제 저도 이제 영화를, 어, 영화 개봉하면서 좀 보고, 어, 저도 이제 좀 바쁜 거 정리되면 극장 가서 영화를 한번 더 볼 생각인데요. 어, 참 이렇게 몇 번 보고 또 느끼고 또 감독님과 이렇게 무대 인사하고 지브이도 하게 되면서 느껴지는 감정들이 조금 더 새롭고 깊어지는 것 같아요. 음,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면은 아마 이 영화에 대한 의미와 조금 느껴지는 감정들을 좀 곱씹다 보면은 아, 한번 또, 또 생각나는 영화고 한번 또 이렇게 날씨 좋아질 때 한번 또 보고 싶은 영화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자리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자리가 꽉 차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저희한테 좋은 힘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텐더 주훈을 연기한 배우 이주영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머리가 많이 길어서 못 알아보실까 봐 저는 마지막에 나왔고요, 거의. <laughs> 이렇게 날씨 좋은 봄날에 저희 영화 선택해주시고 이렇게 되게 힘든 시기인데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아, 이렇게 짧게 무대 인사지만 이렇게 얼굴 뵈고 만날 수 있어서 어, 너무 감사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어, 저희 영화는 어, 감독님께서 말하시기를 빛과 그림자가 있다면 우리 영화는 그림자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말을 하셨었어요. 어, 그래서 또 우리 영화는 계속 곱씹어보고 생각해 볼수록 더 많은 또 다른 생각들을 여러 의미로 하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또 함께 오신 분들이랑 또 아니면 뭐, 어, 인터넷상에서 여러분들과 많은 저희 영화에 대한 어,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무대 인사 와주신 분들을 위해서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그 감독님이랑 배우님들 사인이 담긴 음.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. 영화 보신 만큼 감독님이랑 배우님이 <laughs> 영화에 대한 퀴즈 내주실 텐데요. 맞히는 두 분께 포스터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 혹시 먼저. 네.
네, 그 제가 퀴즈를 낼 건데요. 예, 내면은, 어, 내고 나서 손을 드시고 답을 말씀하셔야 돼요. 답을 먼저 외치시면 안 됩니다. 예, 그 저희 영화에서 이제 창석이 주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잖아요. 근데 이제 한 두 번 정도 본인이 열심히 말을 할 때가 있어요. 처음에는, 음, 이제 여러분들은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제가 스포일러 해도 되죠. 예, 엄마에게, 예, 만들어진 이야기를 할 때, 예, 그리고 뒤에, 어, 주훈이랑, 어, 바텐더 주훈과 이야기하면서, 어, 토끼 이야기를 하잖아요. 예, 그러면서 그 토끼 이야기를 하면서, 어, 본인이 옛날에 어느 동네에 살았다고 했는데, 네네. 근데 제가 저 남자분이 먼저 손 드, 그 둘 있는 데서, 네네, 맞아요. 네네.
이문동에 살았.
네, 맞히셨습니다. <laughs> 손 빨리 드셔야 돼요. <laughs> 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 연우진배우님 하나 내주시겠어요?
아, 저는 지금 잠깐 질문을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대본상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영화로는 좀 편집된 것 같아서 <laughs> 질문을 어, 저는 지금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. 저는 어, 오랜만에 이렇게 좀 여러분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뵙는 자리가 좀 오랜만인 것 같아서 좀 축하해드릴 일도 별로 없고 해서 좀 제가 축하드리는 마음에 혹시 오늘 생일이신 분 있으십니까? 당연히 없으시겠죠. 그러면 <laughs> 네. 사월 달에 최근에 뭐 생일이거나 아니면 지난주에 뭐 생일 지나갔다 하시는 분 음, 없으시구나. 네? 삼월, 삼월이면은 조금 <laughs> 삼월 혹시 며칠이신가요? 네. 삼월 몇, 며칠이십니까? 아, 삼월 이십팔일? 네, 그러면 네, 삼월에 가까운 네, 분께 제가 생일 축하해드린다는 말로 네, 생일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<laughs>
네, 저희 영화 지난주 이제 개봉한 지 오 일 돼가지고요. 이십팔 일이면 저희 개봉 한 삼 일 전? 해가지고 <laughs> 네, 저희 영화 많이 봐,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보시고 좋으셨으면 좋은 리뷰도 많이 남겨주시고 주변에 많은 추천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감독님, 배우님들 짧은 끝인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저희 영화에는 뭐 이렇게 쓸쓸한 공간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어 어쨌든 그, 그, 그런 공간들이 실제로 제가 걷고 돌아다니는 공간에서 많이 영화를 찍었어요. 예, 그리고 그 공간들이 특별하게 영화적인 무대에서 이렇게 남겨볼 수 있는 게 큰 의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여러, 여러분 주위에 있는 공간이나 사람이나 또 여기에서 많은 좀 쓸쓸한 얘기를 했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어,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지만 용기를 내서 고, 어, 개봉을 한 거는 영화라는 거는 사실 오래 사람들에게 또 기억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음, 그렇게 여러분들 이 영화의 의미가 있으셨다면 예, 어, 많은 사람들이 또 기억될 수 있도록 예, 영화를 많이 소개해 주시고 예, 어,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되게 벚꽃 좋잖아요. 예, 그래서 많이 꽃놀이 하실 텐데 예, 또 저번, 저번 주에 아이유의 라일락도 예, 음, 그래서 라일, 라일락도 즐기시면서 예, 행복한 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저도 이제 마지막 그 어, 아무도 없는 곳에서 창석이 이제 공중전화 박스에서 혼자 이렇게 어, 그 아무도 없는 텅 빈 곳에서 이렇게 자기의 상실을 조용히 꺼내 볼 때, 어, 이 누군가가 좀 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위로, 어, 그런 자기도 뭔가 기대고 싶었던 어떤 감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 보니까 이분들한테 제가 그 얘기를 전달드리는 것 같아서 창석의 마음이자 또 제가 또 연기한 입장으로서 어, 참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어, 잠시나마 이렇게 서서 지금의 순간을 좀 돌이켜보면서 자기만의 또 이야기와 창작을 한번 꺼내보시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도 좋은데, 어, 밖에서 이렇게 좀 걸으시면서 영화적 생각을 한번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이렇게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네. 어, 저희 영화, 어, 많이, 어, 추천해주시고, 어, 또 저희 영화, 어, 많이 사랑해주세요. 어, 제가 <laughs> 노래를 한 곡 <laughs> 봄이니까 벚꽃이 이제 많이 피었잖아요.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 감사합니다.
네.
네, 그러면 저희 인사하고 내려갈게요. 저희 또.
네, 저희 주영 배우님 가서 제비 꼭 응원해주세요.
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저희 그리고 아무나 있는 곳이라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. 영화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 나누고 저희 비하인드 짤 같은 거 많이 올라오니까요. 영화 보시고 궁금하셨으면 거기 검색해서 많은 이야기도 한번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